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두가 기다려온 특별한 날입니다. 장민호님의 호화롭고 감동적인 결혼식이 마침내 펼쳐졌는데요. 수천 송이의 꽃, 반짝이는 샹들리에, 그리고 사랑이 가득한 그날의 순간들. 지금부터 함께 감상해볼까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장민호의 호화로운 결혼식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올해 가장 기대된 이벤트 중 하나였던 장민호의 결혼식. 감미로운 목소리와 세련된 스타일로 사랑받는 장민호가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 그 이상으로 오랫동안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아온 화제의 중심이었습니다. 화려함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결혼식장. 결혼식은 서울의 대표적인 5성급 호텔에서 열렸으며 전통미와 현대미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공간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천장을 가득 채운 크리스탈 샹들리에, 수천 송이의 수입 생화로 꾸며진 웨딩홀, 그리고 최고급 만찬 테이블까지 모든 것이 꿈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신부의 순수한 아름다움. 장민호의 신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에서 특별 제작한 웨딩 드레스를 입고 마치 한편의 동화 속 공주처럼 등장했습니다. 섬세한 메이크업과 우아한 헤어스타일은 그녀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했으며 클래식한 블랙 슈트를 입은 신랑 장민호와 함께 선 모습은 그야말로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서약을 나누는 순간 반짝이는 조명 아래 모든 하객들이 숨죽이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특별한 하객들과 감동적인 순간들. 이날 결혼식에는 한국 연예계의 유명 스타들과 가요계 동료들, 절친한 친구들과 가족들이 참석하여 더욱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많은 참석자들은 지금까지 본 결혼식 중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었다고 입을 모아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하이라이트, 장민호가 직접 작곡한 노래를 신부를 위해 부르는 순간이었습니다. 부드러운 멜로디와 진심 어린 가사가 웨딩홀을 가득 채우며 신부뿐만 아니라 하객들까지 감동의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이 장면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완벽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완벽한 사랑의 서약, 그리고 새로운 시작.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연예계 이벤트가 아닌 진실된 사랑과 행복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신혼부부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며 두 사람이 앞으로도 변함없이 사랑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길 응원하고 있습니다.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